풍이
찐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따, 니 풍이니 귀에 붙인 거 그거 뭐냐?
어우, 힙합 아나 힙합? 내 음악 좋아하잖아.
니 BTS 좋아하더만 결국은 귀에다 그걸 꽂았냐?
네 눈 위엔 뭐야?
<laughs> 어따, 니 봤냐?
야, 근데 우리 여기 왜 온 거지?
우리 동네 캐림픽? 이거 뭐냐? 여기 보면은 우리 동네 캐릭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투표를 하고, 중요한 거 1인당 한 표씩만 투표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한 번만.
여기 보니까 예선이 있고 본선이 있어. 예선은 9월 1일 화요일, 며칠 안 남았네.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투표하셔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예선에 통과하면 우리 본선에 나가면 본선은 9월 21일부터 30일까지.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야 돼요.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투표하기를 누른 다음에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투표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셔야 돼요. 투표하기 버튼. 그러면
본인 인증을 먼저 해야 돼요. 왜냐면 한 사람이 한 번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 인증을 꼭 해야 돼요.
그러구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역 캐릭터와 공공 캐릭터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어디?
공공 캐릭터.
맞아. 근데 투표하면 선물 같은 거 이런 거 안 줘?
야, 세상에 공짜 어딨어. 그리고 우리가 누구요?
그지?
풍이 찐이 아니요?
맞지?
당연히 응원 투표 이벤트를 저희가 진행합니다.
짜잔!
우후! 우리 그 투표하면 뭘 주는 거야?
너 내 가방에 이름 써있는 name tag 못 봤어? 버스 모양에?
아, 그 name tag 겁나 이쁜 거 그거?
그래, 겁나 이쁜 name tag을 선착순 300명에게 우리가 줄 거야.
우와. 와. 투표를 많이 하시면 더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클릭, 광클릭, 미친 클릭 부탁드립니다.
근데 누가 투표한지 모르기 때문에 꼭 투표하신 후에는 해시태그를 달아서 인증샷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셔야지 저희가 알 수 있어요.
아주 중요합니다. 꼭 그렇게 해주셔야지 저희가 300분을 정확하게 저희가 찾아내서 선물을 드릴 수가 있어요. 드디어 우리 풍이 찐이가 유튜브와 틱톡에 진출을 합니다. 제목은 하여 공개 미션!
미션!
거기에 저희들의 다양한 소식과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주세요.
너무 재밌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꼭 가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았죠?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하셔야 됩니다.
아, 맞다, 맞다. 꼭 해야 돼.
다음 장.
자, 유튜브와 틱톡에서 저희를 어떻게 찾느냐? 엄청 간단합니다. 검색하셔서 풍이진이나 영어로
풍 and Jin.
야, 나는 못 읽었어. 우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똑똑함께 알아서 오시겠죠. Crazy dog, crazy dog, crazy dog, 미친 개, 미친 개.
Crazy dog, crazy dog, crazy dog.
아따, 우리는 미친 개가 아닌데 노래를 그렇게 따라 깔았더라고.
네가 만들었잖아. <laughs>
나가 했나? 여기 봐봐. 저 유튜브 채널도 공개 미션으로 겁나 이쁘게.